네, 안녕하세요. 주식 알려드리는 송프로입니다. 오늘 경방 흐름 브리핑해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방은 극심한 변동성 이후 장기 하락 추세에 있으면서 최근 단기 반등 시도가 주요 이평선에 강력한 저항에 막히는 취약한 기술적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7,400원대에 거래되며 하락 압력 조금 받아주고 있는데요. 오늘 제 영상에서는 이 하락 추세 강화 위험과 리스크 관리의 핵심 전략까지 다 말씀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주주분들을 위해서 수익 더 벌어가실 수 있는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방 현재 주가 7,400원대이고요. 시가총액은 2,051억 원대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또 눈에 띄는 흐름 보여주고 있거든요. 왜 눈여겨봐야 하는 새로운 특징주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방이라는 기업은요, 국내 전통 섬유 기업으로 면사, 생사, 화섬사 등 사료 및 또 직물류를 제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섬유사업부 외에도 복합 쇼핑몰, 백화점, 호텔 운영 등의 부동산 개발, 또 운영 사업부까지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실적이 비교적 안정되고 있고 현재 valuation은 시장 대비 꽤나 매력적인 편이다 라고 평가를 내릴 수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또 경방에 대한 기사 한번 보여드리면서 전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방 타임스퀘어 무신사 걸즈 유통업계 최초 공개라고 또 기사가 브리핑되고 있습니다. 타임스퀘어는 이번 무신사 걸즈 오픈을 기념을 해서 프로모션을 진행을 한다라고 하는데, 또 10대부터 30대까지 여성 고객들을 겨냥해서 다채로운 브랜드를 섹션별로 준비됐다. MZ세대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허그유어스킨, 에즈원 등 브랜드는 물론 타임 서비스와 같은 디자이너 브랜드도 있다. 캐주얼 스트리트 브랜드도 마련했고 액세서리 카테고리 상품도 있다. 그래서 이 무신사 걸즈 라인업에 경방이 들어갔다 라는 그런 전망 좋은 기사가 브리핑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렇게 전망 좋은 기사 봤지만 차트 분석 당연히 안 할 수는 없겠죠. 차트 보시면요, 주가는 11월 고점 이후 급락하면서 5일선, 11선, 21선 등 모든 단기 이평선이 역배열을 형성하면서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었는데요. 단기적으로 5,500원대까지 반등을 시도해 주었으나 현재 오늘 이평선의 저항을 넘지 못하였습니다. 현재 캔들이 11선 아래로 다시 밀리고 있는 음봉을 기록하고 있어서요. 단기적인 반등 시도가 실패하고 다시 밀리는 음봉을 기록하고 있어 재차 하락 추세가 강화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부정적인 신호입니다. 거래량도 보실게요. 이게 주가가 급등락하던 시점에 비해 최근 거래량이 오늘 거래량 너무 현저히 감소가 됐죠. 이는 시장 관심이 낮아졌고 강한 상승 전환을 위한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수급도 보시면요. 수급이 가장 큰 리스크의 요인인데요. 오늘 12월 5일 장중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순매도를 기록하면서 주가 하락 압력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주요 수급 주체의 대규모 이탈은 추세 전환을 어렵게 하는 핵심 위험 신호인데요. 과연 이 매도 압력을 이겨내고 다시 반등할 여력이 남아있는 걸까요? 주가는 하락 추세 속에서 단기 반등이 이평선 저항에 막혔고 쌍끌이 매도 수급으로 인해 하방 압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 전환 시고가 명확하지 않고 하락 압력이 우세한 매우 취약한 구간인데요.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봐야 하는 포인트들 있는데 바쁘신 주주분들께서 이 실시간 쌍끌이 매도세와 7,400원 지지, 방어 여부를 포착하면서 대응하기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중요한 리스크 관리 타이밍 놓치면 안 돼서 하루 종일 이런 흐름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에 맞춰서 구체적인 리스크 관리 방안, 추세 전환 시 공략 타이밍들 방송으로 알려드리곤 했었는데요. 꼭 조금 더 가지고 있다가 물리시거나 수익성이 낮아지시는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왜 그런가 해서 여쭤보니까 바쁘셔서 신호를 못 봤다, 방송 올라오자마자 볼 시간이 없었다, 이런 대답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요, 이 신호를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문자로 알려드릴 겁니다. 경방에 대해 자료들, 향후 포인트들, 지켜봐야 하는 포인트들 알고 싶다, 참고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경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제 방송 챙겨보신 분들까지도 같이 안내드려서 문자로 정보받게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문자 주시는 분들이 정보 조금씩 받아보면서 물어보세요. 주식 잘하면 혼자서 더 벌어가면 되지, 이렇게 방송 찍어서 알려주고 문자로도 알려주냐 라고 하시는데, 제가 못 모르고 주식에 뛰어들었다가 본전도 다 잃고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근데 본전은 다시 복구해야 되니까 열심히 물으면서 수소문하면서 다녔는데 알려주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혼자 하는 외로움, 돈 잃은 서러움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저 같은 분들이 없으셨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 찍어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는 또 정보들, 예상 신호들, 포인트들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방 궁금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대가성 있느냐 유료냐 라고 하시는데 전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주식 이렇게 차트 분석하고 하루 종일 보면서 잘 하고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돈 벌어가고 있고요. 또 정보 드리는 걸로 돈 벌고 싶지 않기 때문에 따로 바라는 거 정말 없습니다. 만 제가 열심히 영상 찍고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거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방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앞전에서 잠깐 언급해드린 특별한 선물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자 보내주신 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선물인데요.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추적한 히든주입니다. 바닥 매집 기간이 무려 3년이 이미 넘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미 물량 장악 끝났고 폭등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 라는 판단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남들처럼 뭐 1000%, 뭐 500% 무조건 수익 올라간다, 급등한다 안겨드리겠다. 요런 좀 너무 맥락 없는 큰 숫자로 말씀드리기보다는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충분히 주변에서 본 숫자들로 최대한 큰 수익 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선물이기 때문에요. 이 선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이 히든주에 대한 모든 정보들, 신호들, 자료들 문자 보내주신다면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면서요. 오늘 브리핑 드린 경방 궁금하신 분들은 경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선물 궁금하다, 받아보고 판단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니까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벌어가실 수 있는 작은 도움 받으셔서 좀 더 편하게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